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동입니다. 오늘 하실 거는 헤이즈피스고요. 일단은 제가 저번 시간에 레벨업도 했고 여기 보이시는 이도류 이도류 각성까지 하게 되었는데, 야, 이거 평타가 좀 다르다 얘들아. 칼 두 개로 찌르네. 요. 자, 어쨌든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업데이트된 내용을 살펴보자면은 진짜 뭐가 많이 업데이트됐어. 두 번째 바다 신세계가 나왔고요. 만렙이 이천팔백오십까지 생겼다고 합니다. 그리고 새로운 지역 와노 지역이 나왔다고 하고요. 전기 주먹 스타일이 나왔는데 요게 되게 괜찮대. 일렉이 나온 거죠, 일렉. 그리고 삼도류가 나왔대요. 보스한테서 일 퍼센트 확률로 드랍이 되고, 그린 망토라는 거 나왔고, 엠마가 나왔대 얘들아. 엠마는 십 퍼센트 확률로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자석이라고 전설의 열매가 또 나왔습니다. 현상금이 원래 일 엠까지였는데 일 점 오 엠으로 늘어났고, 또 드래곤 열매가 뭐 화면을 엄청 흔들리는데 그 흔들림이 제거됐고요. 그리고 검 중에서 요거 다크블레이드가 버프를 먹었다고 하네요 여러분들. 버프를 먹어가지고 데미지가 좀 올라갔대. 검들부터 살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X 스킬이 데미지가 버프를 먹어가지고 전보다 더 세졌대요. 십오 퍼센트가 올라가서 어제 제가 봤을 때 데미지가 삼천이었나 사천이었나 그랬는데 지금 데미지는 이야 오천삼백? 많이 올라갔다. 자, 그리고 이도류 각성. 이야, 요거 무장색이 멋있는데 왜 얘는 무장색이 안 들어갔지? 이쪽만 무장색이 들어갔는데? 자, 무장색을 껐다가 다시 켜볼까? 어이, 얘는 무장색이 됐네요. 자, 일단은 Z 기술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Z는 십자가 슬라이스 천사백? 이야, 근데 왜 이렇게 멋있냐? <laughs> 자, X는 이야, 이도류도 좀 전체적으로 멋있다 얘들아. <laughs> 야, 깐지가 그냥 기가 막히는구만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고무가 레전더리로 올라갔다고 합니다. 천구백구십구 로벅스. 가격이 조금 올라갔으니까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이득을 봤다 이 말이에요. 예, 좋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자석은 전설 열매로 나온 것 같습니다. 한번 맛만 볼까 얘들아? 어, 오십 잼 써가지고 맛만 보자. 아이, 자석 나올 수도 있잖아 얘들아. 어, 일 특컷 보여주나? Oh my god. <laughs> 실실 돈, 돈으로 한번 해볼까 얘들아? 보여주나? 자석 일 특컷 보여주나? 아, 이런 배리어. 딱 한 번만 더 해볼게. 딱 한 번만 더. 아니, 돈은 좀 아껴야 되는데 이게 돈 들어갈 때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여러분들. 자석? 아, 이런 배리어 진짜 진짜 찐막. 어, 예, 자석 있다. 자석, 자석, 자석. 제발 자석, 자석, 제발, 제발. 레전더리 자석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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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이런. 얘들아, 이제 신세계 가려면은 이천이백까지 찍어야 돼가지고 열심히 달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어? 오늘은 고무 말고 다른 거 먹고 한번 해볼까 얘들아? 뭐 먹어볼까? 이 빙빙이 그렇게 좋다는데? 아니면 실실? 이거 실실도 이번에 기어 포스 나올 때 같이 나온 열매여가지고 실실 한번 먹어봐야겠다. 먹어주고. 아, 도플라밍고. 자, 일단 스킬은 총 다섯 개가 있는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Z 기술 실총알. 어우유유유유유, 나쁘지 않은데? 자, X는 어, 야, 묶어버리네? 어? 오? 이거 피브이피용인가? 자, C는 이동기예요. 요! 요! 스파이더맨! 요! 야, 근데 이제 실실 이동기는 킹피스도 그렇고 불피도 그렇고 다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네요. 자, V 기술은 이야, 뭐야, 방금 뭐야? 잠깐만, V가 좀 멋있는데 얘들아? 타다다다다다다다다. 이야. 자, 그 다음 B 기술 Overheat. 우와, 뭐야? 이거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사냥하러 가보자 얘들아. 제가 물론 기어 포스를 가지고 있다고, 네, 기어 포스로만 사냥하면은 그 또한 낭만이 없는 거예요. 다른 열매도 여러가지를 좀 써보면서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. 제가 다른 열매들도 골고루 알아야 피브이피 할 때 아, 이 사람이 이럴 땐 이 스킬을 쓰겠구나 예측이 되면서 피브이피를 더 잘할 수가 있다 이 말이죠. 자, 그럼 여러분들 레벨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한 천오백까지는 할 수 있지 않을까? 얘들아, 근데 실실은 진짜 일 대일 피브이피 용도다. <laughs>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B 스킬이 이렇게 몬스터를 잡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<laughs> 날려버리거든요. 근데 이게 여러 명이 맞는 게 아니고 한 명만 맞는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진짜 실실은 피브이피 용도가 아닌가. 이렇게 한 명만 잡아서 날려버리거든요. 뭔가 사냥할 때는 그렇게 적합해 보이진 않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오히려 보스 몬스터랑 싸울 때는 괜찮을 수도 있어. 자, 그럼 여러분들 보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진짜 보스에 특화된 열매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사용해보니까 콤보는 좀 괜찮은 것 같아. 자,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잡고 하나 둘 셋 넷 따다다다다닥 차다다다닥 이거까지 하면 어, 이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, 어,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여러분들 돈 두 배를 살까요? 아니, 내가 생각할 때 이게 돈이 생각보다 들어가는 곳이 많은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돈 두 배 한 개 정도 사면은 뭐 앞으로도 고루고루 좀 잘 쓸 것 같지 않나. 또 열매 뽑을 때 아무래도 돈이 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래, 돈 두 배 사가지고 돈을 많이 모으자. 오케이, 구매해줬고요. 이거 게임 나갔다 들어와야 되나? 어, 나갔다 안 들어와도 돈 두 배로 들어온다 얘들아. 그러면 이제 돈 빨리 모이겠지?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레벨 천삼백 찍었고요. 다음 사냥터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자이 동희의 늠름한 모습. <laughs> 확실히 요를 들고 미호크배 타고 가는 모습은 기가 막히네요. 간지가 끝난다. 자, 다음 사냥터는 임펠다운 같은데? 여기서 천사백오십까지 레벨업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사냥터가 좀 불편하게 돼 있다 얘들아. 얘를 때리고 얘를 때리고 얘를 때린 다음에 이렇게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 모였을 때 묶은 다음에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 사냥터인데 살짝 불편하긴 하다. 이 실실이 아무래도 사냥에 특화된 열매는 아니다 보니까. 얘들아 알았다. 어, 실실로 어떻게 사냥해야 되는지 알아버렸다. 자, 일단은 얘네들을 여기까지 끌고 옵니다. 여기서 좀 시간을 끌다가 여기서 딱 V를 쓰고 Z를 탕탕탕 해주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네요. 근데 이게 실실이 범위가 안 넓어가지고 기어 포스 있으신 분들은 그냥 기어 포스로 사냥하십시오. <laughs> 음, 기어 포스가 최고요.
어? 이 정도면은 어, 실실 많이 쓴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예, 다 당신 거래 뭐야 이거? 라이유? 슈스이? 블루스카프? 올, 어, 감사해요. 어, 칼 감사합니다. 야, 슈스이랑 라이유. 오, 오야 이거 뭐야? 블루스카프? 야, 이거 좀 멋있게 생겼는데? 검 데미지 십 퍼센트 상승에 체력 육백오십에 스태미나 십? 잠깐만, 저 액세서리 진짜 멋있게 생겼다 얘들아. 와, 뭐야 이거? 야, 나 깐지가 그냥 끝났네 얘들아. 야, 이거는 검사해야 되겠는데? <laughs> 자, 슈스이를 옆에 착용해주면은, 어, 뭐야, 슈스이는 등에 착용하네? 야, 멋있는데? 아, 이거 내가 알기로 슈스이 그 마지막 섬에서 얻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? 야, 멋있다. 니마, 그 변신 풀고 빨리 제 콤보 맞아봐요. 빨리 빨리요. 엄청남. 갑니다. 야, 내가 잡았다. 저 친구가 레벨 이천이백이라는데 왠지 피브이피 지지 않을 것 같아. 피브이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레벨 차이. <laughs> 아, 니마 이거 근데 슈스이는 가져가시고 제가 얻어볼게요. 슈스이는 지금 슈스이는 돌려줬거든요. 슈스이는 다음에 제가 따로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고무 다시 먹고 폭풍 레벨업 가자. 폭풍 레벨업. 그냥 아주 그냥 이 레벨업 그냥 무한으로 달리는 거예요. 뭐야, 님 왜 고무임? 저 고무 무제한인데요. <laughs> 개쩌네요. <laughs> 아, 얘들아, 확실히 기어포스가 사냥하는 데 있어서는 너무 좋다. 어, 그냥 사기요. 자, 다음 천오백 렙 퀘스트로 넘어갑니다. 자, 몬스터 이렇게 때려가지고 한 곳으로 몰아준 다음에 그냥 여기서 킹콩건 그냥 한 방이면 끝. 아, 참고로 여러분들 다음 업데이트는 니카 나온다고 하네요. 뭐요? 야, 배에다가 내 얼굴을 달아버렸네. 자, 이렇게 해서 천사백 렙 달성. 자, 다음 보스 가도록 하겠습니다. 보스야 나와봐라. 바로 보내줄게. 야, 그래도 보스는 보스네요 여러분들. 생각보다 튼튼한데? 여러분 천사백 렙 퀘스트 경험치가 이십일만을 주거든요. 근데 천삼백오십 레벨 퀘스트가 십구만 팔천을 줘요. 경험치 차이는 별로 나지 않는데 밖에 잡몹 잡는 게 쉬워가지고 보스 잡는 것보다 잡몹 잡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거 보면은 그냥 퀘스트 받고 여기 가서 비기술 한번 쓰면은 몬스터가 다 죽거든요. 그러면 퀘스트 클리어야. <laughs> 자, 그럼 여러분들 이제 다음 섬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사냥터는 아, 여기구만. 아유, 한 방에 안 죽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천오백 렙 달성했고요. 다음은 누구냐? 여긴 천오백오십인데? 아야, 보스가 꽤 멀리 있다 얘들아. 아니, 보스 잡을 바에 여기 잡몹 잡는 게 나을지도. <laughs> 아야, 보스가 너무 먼데? 이게 그 거리상 좋지가 않어. 동선 낭비가 좀 심한 것 같아요. 오늘 사냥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나름 레벨 많이 올렸죠 여러분들? 천오백이십일까지 올렸으니까 이 정도면은 만족스럽다 이 말이에요. 헤이 카이도 피브이피 come 카이도 vs 기어포 루피. <laughs> 에따 선빵 필승이다 카이도. 콩 오르간. 오, 오, 우와. Oh my god, oh my god, 카이도. 아이, 아, 이거 PVP 어려운데 얘들아. 아직 너무 약하구나 루피. 끄라라라라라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헤이즈피스 해봤고요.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빨리 레벨 이천이백 찍고 저도 신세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끝!
I'ma strum your body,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. Starting at Roberto.